얼마 전 한 시민으로부터 민원 전화를 받게 되었습니다. 의원님, 공무원이 이래도 되는 건가요? 이인즉 이렇습니다. 사업을 하기 위해 사전 협의를 하는 과정에서 해당 업무의 팀장 공무원이 거짓말 같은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고약한 갑질 한마디. 왜 이곳에 사업을 하려 하시나요? 저 있을 때 접수하지 마세요. 공무원이 신청 접수를 거부하는 것은 있을 수도 없는, 있어서도 안 되는 행위입니다. 시민은 평안한 삶을 위해 먹고 살고자 행정기관을 방문하고 인허가를 신청하기 때문입니다. 적극 행정은 뒤로 한 채 고달프고 피곤한 행정은 피하고자 하는 갑질 행정으로 일관하며 본인의 업무적 편의만을 추구하는 소극 행정은 아닌지, 직권은 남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정말 수많은 의구심이 듭니다.